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삼십육 강에 들어가 있습니다. 저 삼십육 강 제목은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 그럼 友達に送る手紙, 友達に送る手紙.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 편지가 手紙죠. 手紙. 손수자에다가 이건 종이지자라 그랬습니다. 종이지. 손수 종이지. 手紙. 그래서 편지. 友達に送る手紙. 저 처음 단어는 커뮤니케이션입니다. Communication. Communication. 전달, 통신, 뭐 의사소통. 동사가 communicate, 전달하다, 통신하다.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음, 전달을 음, 伝達라고 했습니다. 伝達. 이게 전할 전자예요. 그죠? 전할 전. 伝達, 전달. 그 다음 通信の手段, 通信の手段, 통신의 수단. 요 전할 전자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전할전인데요. 전할전. 이거를 어, 동사로 읽을 때는 伝える죠. 그죠? 伝える. 伝わる. 伝える,伝える 이거는 이제 타동사로 에, 전하다의 뜻이고요. 전하다. 그 다음에 伝わる 이건 이제 자동사로 전해지다의 뜻입니다. 전해지다. 그래서 伝達,伝達 하면은 음, 전달, 通信の手段, 통신의 수단, 意思疎通, 意思疎通 하는 게 의사소통, 의사소통. 어, 요 소자는 음, 드물소자라는 거예요. 드물소자. 드물소. 이 소자는 언제 쓰느냐면, 그죠? 뭐 어떤 두 사람 사이가 뭐 소원하다, 소원하다, 또 사람을 소외하다, 소외시키다 할 때 이, 이 소자 씁니다. 어, 저, 그러면은 소, 소외를 하나 적어보겠습니다. 소, 소외감을 느낀다 할 때 바깥 외자를 붙이면 되죠. 소가입니다. 소가이. 그럼 이제 소, 소외죠. 소외.
그 다음에 동사로 쓰이면 知らせる, 知らせる 하는 거는 알리다 이 뜻이고요. 알리다. 알릴 고자죠. 알리다. 그 다음 伝える 이건 전하다. 通信する 통신하다. 意思を通じ合う, 意思を通じ合う. 여기 의사, 의사를 소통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의사를 소통하다. 의사소통하다. 자, 예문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Radio is an important means of communication. Radio is an important means of communication. 그럼 라디, 라디오는 음, 그 의사소통, 의사, 아, 전달이죠. 전달, 전달의 중요한 수단이다. 라디오는 communication, 그러니까 전달의 중요한 수단입니다. ラジオは重要な伝達の手段です。ラジオは重要な伝達の手段です。 라디오는 중요한 전달 수단입니다. 그다음 communication with deaf people is difficult. Communication with deaf people is difficult. 저 deaf, deaf란 말은 그 듣지 못하는 거죠. 귀머거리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deaf people 이 말은 듣지 못하는 사람, 그 청각장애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청각장애자와의 의사소통은 어렵다. 耳が聞こえない人々との意思、意思疎通は難しい。耳が聞こえない人々, 그러니까 귀가 들리지 않는 사람들과의 意思疎通は難しい. 의사소통은 어렵습니다. 難しい, 어렵다. 그러니까 deaf people 요 말을 그죠? deaf를 지금 耳が聞こえない 이 말로 해놨습니다. 귀가 들리지 않는, 듣지 못하는 사람들과의 의사소통은 어렵다. 그 다음 I have a message to communicate to you. I have a message to communicate to you. 그럼 나는 너에게 알릴 메시지가 있다. 당신에게 알릴 전갈이 있다. 君に知らせることづけがある。君に知らせることづけがある. 당신에게 알릴 ことづけ 하는 게 전달, 아, 전갈이죠. 전갈, 전갈이 있다. 그러니까 메시지, 그죠? 메시지를 ことづけ라고 해요. ことづけ, 전갈. 이거 조금 뒤에 다시 나옵니다. 그 다음 we communicate through speech. We communicate through speech. 우리는 말을 통해서 의사소통한다. 我々は言葉で通じ合う。我々は言葉で通じ合う. 우리는 말로 서로 통한다. 말을 가지고 말로 通じ合う 서로 통한다. 의사소통한다.
He can't communicate with his son. He can't communicate with his son. 그럼 그는 그의 아들과 의사소통할 수 없다. 彼は息子と意思の疎通ができない。彼は息子と意思の疎通ができない。 그는 아들과 의사소통을 할 수 없다. 가できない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息子란 말은 이게 음, 아들입니다. 息子,息子. 어, 요거는 식자인데 그죠? 숨쉴 식자를 그랬습니다. 숨쉴 식. 그 다음에 아들 자자죠. 그래서 息子라고 이렇게 읽어가지고 息子 하면은 아들입니다. 아들과 의사소통 할 수 없다. 즉 커뮤니케이션은 어, 이게 그 가타가나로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타가나 하나만 익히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コミュ, コミュニ, ケ, コミュニケーション 이렇게 합니다. コミュニケーション, コミュニケーション. 참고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modern입니다. Modern은 현대도 되고 근대도 돼요. 현대의, 근대의. 現代の,現代の, 近代の, 近代の 근대의. 그 다음에 여기 반대말은 ancient, ancient 하는 건 요거는 이제 고대죠, 고대. What do you think of modern art? What do you think of modern art? 그럼 현대 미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What do you think of 어떻게 생각합니까? 현대 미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現代美術についてどう思いますか?現代美術についてどう思いますか?について 하는 건 무엇에 대하여. 현대 미술에 대하여 どう思いますか? 어떻게 생각합니까? 자, 그 다음 단어는 various입니다. Various. 다양한, 가지각색의. 명사가 variety, variety, 다양성. 이거는 그죠. 동사는, 동사는 V A R Y예요. V A R Y. 여러 가지로 변하다는 뜻입니다. 변, 변하다. 저, いろいろな,いろいろな 이게 여러 가지의 하는 거죠. 여러 가지의. 그 다음 さまざまの,さまざまの 이게 또 뭐 비슷해요. 가지각색의, 가지각색의, 여러 가지의.
그 다음 多様性,多様性 이건 이제 다양성이죠. 多様性. I met various people there. I met various people there. 나는 그곳에서 여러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다. 私はそこでいろいろな人に会った。私はそこでいろいろな人に会った。 나는 그곳에서 음, 다양한 여러 가지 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다. に会う,に会う 하는 건 누구를 만나다는 뜻이죠. 그 다음 the store has a variety of toys. The store has a variety of toys. 그 가게는 여러 가지 장난감, 가지각색의 장난감을 가지고 있다. その店には様々なおもちゃがある。その店には 그 가게에는 様々な 다양한 가지각색의 おもちゃ, おもちゃ 하는 게 장난감이에요. おもちゃ, 그 toy, 그 장난감을 갖고 있다. 장난감이 있다. おもちゃがある. 근데 おもちゃ하고 그죠? 또 おもちゃ를 완구라, 우리말로 완구라 해가지고 이렇게도 씁니다. 저 완구도 이게 자주 쓰는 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간구라 읽습니다. 간구, 간구, 완구. 장난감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sort. sort 하는 거는 종류, 부류, 어, 동의어가 kind라고 되어 있죠. kind, 종류. 자, 종류는 種類,種類, 種類입니다. 種類. 이게 종인데요. 씨앗종, 씨앗종. 종자 할 때 종자가 이거죠. 그 다음에 류는 어, 무리류자입니다. 무리류. 그래서 種類 하면은 종류. 그 다음 部類 하는 거는 부류죠. 부류. I don't like that sort of book. I don't like that sort of book. 나는 그런 종류의 책은 좋아하지 않는다. 私はそんな種類の本は好きじゃない。私はそんな種類の本は好きじゃない。 나는 그런 종류의 책은 좋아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 postcard입니다. Postcard는 음, 우편 엽서 얘기합니다.
우편 엽서. 저 엽서를 はがき라 그래요. はがき. 이 하자는 그 잎, 나뭇잎 할 때 잎죠. 잎. 잎 엽자입니다. はがき, はがき 해가지고 엽서입니다. Mary is writing a postcard. Mary is writing a postcard. 메리는 우편 엽서를 쓰고 있습니다. メアリーはハガキを書いている. 메아리와 はがきを書いている. 메리는 음, 엽서를 쓰고 있다. 書く가 원형이죠. 그죠? 書く 쓰다. 書いている 쓰고 있다. I'm collecting picture postcards. I'm collecting picture postcards. 그럼 나는 그림 엽서를 모으고 있다. 수집하고 있다. I'm collecting picture postcards. 그림 엽서를 모으고 있습니다. 私は絵はがきを集めている。私は絵はがきを集めている. 나는 그림 엽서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 집자인데요. 그죠? 집. 모을 집자입니다. 모을 집. 그래서 集める,集める 하면은 모으다. 어, 集める.集まる는 자동사고 集める는 타동사고, 그죠? 그래서 모을 집자 들어가는 거는 우리 그 집합한다 할 때 집합. 그럼 しゅ, 集合라 했죠. 그죠? 集合. 그럼 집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集める도 사전에서 꼭 찾아가지고 눈에 익혀 두시기 바랍니다. 자, 전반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